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인가? 하여튼 예고했던 대로 단풍 사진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하고요. 원래라면 지금 찍고 있는 우리 집 허스키. 원래라면 지금 현재 시간이 September 9월 19일인데요. 미국 시간으로. 원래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제 조금 내가 일찍 갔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제 미국에 계속 뭐 거주할지 안 할지도 확실치 않은 상태였고 이래가지고 괜히 늦게 가서 단풍을 놓칠 바에는 조금 완벽하지 않더라도 일찍 가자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작년에는 일찍 갔어요. 9월 한 20일 정도부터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 20일, 22일 정도? 근데 올해는 아직 안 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단풍이 완벽하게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10월 초쯤에 가려고요. 작년과는 좀 다른 상황이 이제 되었기 때문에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갈 수 있을 듯 하고요. 올해는. 이제 단풍 사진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왜 내 사진이 이제 조금 사진을 전문적으로 한 사람들에 비해서 좀 구려 보이나, 뭐 그 몇 가지 이유가 있죠, 분명히. 첫 번째는 시간대. 이제 전문적으로 사진하는 사람들은 시간 항상 뭐 해가 조금 뉘엿뉘엿 할 때 뭐 일출 직후라든지 아니면 이른 아침 뭐 계곡 사진을 찍는다 이러면 이른 아침 뭐 한 10시 이전 9시 정도까지 사진을 다 찍어요, 보통은. 그 다음에 오후에는 해가 지기 전에 뭐 계곡 사진을 기준으로는 해가 지기 한 3, 4시간 전이 피크일 테고요. 사진 그 컬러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뭐 일몰 직전도 괜찮죠. 근데 계곡 사진은 일몰 직전이 아니라 이제 일몰 직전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풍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첫 번째는 시간대고, 사진은 뭐 빛과 시간의 뭐 예술이라고 하나, 하여튼 뭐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장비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여러분이 뭐 5천만 화소 카메라, 4천만 화소 카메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지 않고 2400만 화소짜리 정도의 카메라를 가지고 있으면 렌즈는 크게 이슈가 되진 않습니다. 보통의 렌즈들, 80년대 이후에 나온 보통의 렌즈들은 2400만 화소, 3000만 화소까지는 충분히 다 이렇게 해상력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문제가 안 되고요. 내가 예전에 장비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던 것은 이제 5천만 화소 이상의 아주 디테일한 카메라를 기준으로 장비가 중요하다는 거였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는 framing이라고 하죠. 구도. 나 구도란 말을 참 싫어하는데 이제 많은 이런 것 같아요. 전문가들과 비전문가들이 이제 차이가 뭐냐면 구도를 잡을 수 있느냐 잡을 수 없느냐가 큰 차이인 것 같은데요. 구도란 말을 싫어해도 뭐 다른 대체적인 단어가 생각나지 않기 때문에 구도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힘들어요. 처음 기본적으로 경험이 크게 많이 쌓이지 않으면 구도 같은 경우는 잡기가 상당히 힘든 작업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도라는 것은 내가 간단하게 사진으로 설명을 할 텐데, 사진을 지금 같이 봅시다. 그냥 지금부터. 이 사진 말고 다른 이 사진부터 일단은 합시다. 보통 나무는 보통은 일자로 피잖아요. 위로 일자로 이렇게 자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를 세팅할 때 나무가 최대한 일자로 될 수 있도록, 카메라가 최대한 수평을 될 수 있도록, 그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구도 세팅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앵글이죠. 앵글. 앵글을 어떻게 잡느냐 하면은, 보통 한국에는 거의 자칭 전문가, 자칭 뭐 진사 뭐 이런 말 되게 싫어하는, 하여튼 진사라고 합시다. 자칭 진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그 렌즈들을 보면은 보통은 막 엄청난 막 대포 들고 사진 찍잖아요. 그런데 그분들께는 죄송하지만 대포로 사진 찍는 거는 정말 사진을 찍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그냥 멋있어 보이려고 대포로 사진 찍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물론 대포로 사진 찍는 경우 가끔씩 있습니다. 상당히 멀리 있는 것을 당겨서 이제 백그라운드와 foreground가 매치가 되면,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대포라고 하기는 그렇고 뭐 백통으로 찍은 건데 이게 한 80mm 정도 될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게. 이게 80mm가 왜 내가 원래는 와이드 앵글 렌즈로 찍으면 보통은 163으로 다 찍어요. 뭐 50mm로 찍을 때도 있는데, 내가 왜 망원 렌즈를 여기서 썼느냐. 왜냐면 망원 렌즈를 쓰지 않으면은 거의 요 정도까지 되고, 이제 여기는 다 도로가 있고 막 이래가지고 요 부분은 도로가 있고 요 부분은 뭐 이상한 나무들이 있고 막 이래가지고 여기서는 망원 렌즈를 쓰지 않으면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사진을 찍을 때. 그리고 광각 렌즈를 여기서 쓰면은 이제 구도가 너무 이상하죠. 내가 샘플 사진이 없어서 그런데 하여튼 여기서는 망원 렌즈를 쓸 수밖에 없어요. 최대한 당겨서 찍을 수밖에 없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 한해서만 망원 렌즈를 보통 쓰죠. 그리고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망원 렌즈를 절대로 쓰지 않습니다.
이것도 망원 렌즈이긴 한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망원 렌즈를 쓰지 않았으면 도로들이 요 앞에 있고 막 이래가지고 망원 렌즈를 쓸 수밖에 없는 경우였죠. 그리고 이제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 한 26mm, 한 35mm 정도 될 거예요. 여기서도 이제 내가 왜 망원 렌즈를 썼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캡처해도 되지 않았냐, 망원 렌즈로 여기 aspen들, 여기 단풍들도 괜찮게 있고 이렇게도 돼요. 나 이렇게 하려고 했었어요 처음에. 근데 이게 등산을 하다 보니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체크를 해서 사전에 이제 등산로 같은 거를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그 트레일 길이가 길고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백통을 들고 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백통이 없어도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백통보다도 광각 렌즈도 괜찮단 말이에요. 이렇게 단풍들 여기 레이어가 색깔이 다르고 또 여기 레이어가 색깔이 다르고 또 여기가 색깔이 다르고 이러기 때문에 3단 변화를 줄 수 있게끔 광각 렌즈를 채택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사진을 봅시다. 이것은 아마 50mm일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35mm로 이것도 찍어도 되긴 했는데 이게 트랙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압축적인 모습을 찍고 싶어서 50mm로 일단 했고요. 이거는 내가 왜 근데 광각이랑 망원 렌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어쨌든 망원 렌즈는 솔직히 필요가 없다, 풍경 사진에서 이 말을 하고 싶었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진들을 소개할게요. 구도를 어떻게 내가 잡았었는지, 이 장소에서 내가 어떻게 구도를 잡았었는지. 처음에 내가 여기를 도착했을 때는 도착이 아니구나, 운전하다가 그냥 어? 하다가 발견한 거예요. 신호 그쪽 근처에서. 그래서 카메라를 꺼내서 바로 찍었죠. 한 네다섯 장 찍어서 이제 샵 흔들리지 않은 거를 픽해서 이걸로 edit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 사진을 좋아했던 이유가 구름이 일단은 있었고요, 하늘에. 그 다음에 요 피크 부분은 이제 구름에 가려서 그림자가 있지만 다른 부분은 또 빛이 있어요. 이렇게 레이어처럼. 그래서 이거 괜찮다 해서 찍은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금방 설명했던 거. 세 번째는 이제 구도로 왜 어떻게 잡았느냐. 처음에 이제 요 봉우리가 있죠. 이 봉우리 어우 멋지다. 이게 정말 뽀족뽀족하고 멋지잖아요. 그 다음에 단풍들이 봉우리 앞에 있어요. 그리고 빛이네. 그리고 다른 부분에서는 빛이 어둡고 빛과 그림자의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조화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렇게 이걸 잡았어요. 보통 보면은 우리 한국에는 아마 구름이 많아요. 거의 사계절 내내 구름이 조금씩은 있을 텐데 구름이 있을 때는 항상 구름이 완전히 하늘을 덮지 않는 이상 항상 햇빛이 움직이면서 구름 사이를 파고 들어가요. 그래서 가끔씩 사이사이에서 이제 빛이라는 게 이렇게 생기거든요. 빛이 갑자기 날씨가 오늘 cloudy하네? 좀 흐리네? 이런데도 불구하고 빛이 가끔씩 생겨요. 그래서 이제 빛이 생길 때를 노려서 이제 사진을 찍는 게 이제 사진 잘 찍을 수 있는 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도를 잡을 때도 이렇게 보통은 우리가 3단으로 하죠. 뭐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은 하늘이 전체 사진의 3분의 1보다 적게 한 4분의 1 정도? 4분의 1에서 5분의 1 정도 포함돼. 여기서도 하늘이 지금 아주 작게 한 4분의 1 정도밖에 포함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하늘이 4분의 1 정도 포함이 되면은 그 다음에 그리고 배경 화면 back foreground가 뭐지? 전면 부분은 이제 4분의 1 정도, 4분의 3 정도 이렇게 되면 이제 사진이 괜찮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진에서도 뭐 여러분이 굳이 망원 렌즈를 쓰고 싶다면은 요 정도 뭐 한 200mm 써가지고 요 정도 캡처할 수도 있겠네요. 요 정도. 하지만 나는 망원 렌즈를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다음 사진 봅시다. 그다음에 이 사진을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사진은 1대2 비율의 파노라마 사진인데요. 원래는 파노라마가 아니었어요. 이게 소니 4200만 화소짜리로 찍어서 이제 위아래를 조금씩 크롭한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화소는 한 3200만 화소 정도인데, 이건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처음에는 그냥 이 부분, 처음에는 내가 처음 사진 찍었던 게 35mm에서 요 정도로 찍었어요. 사진을. 요 정도. 근데 뭔가 좀 심심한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이 부분에 있는 단풍들도 왠지 조화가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랑 그 다음에 이 부분이랑 합치면 어떨까 싶어서 그냥 이렇게 찍은 거고요. 이 사진에는 이제 하늘 부분이 조금 많죠. 4분의 1보다 많은 게 뭐냐면은 이게 내가 아까처럼 가까이서 찍은 게 아니라 멀리서 찍은 거고, 이제 구름도 색깔이 이렇게 변화하고 있었기 때문에 구름에 포인트를 주고 싶었어요. 찍으려고 했으면 요렇게 찍어도 됐겠죠. 근데 요렇게 찍었으면 커팅한 거 보시면은 구름 이 색깔이 변하고 있는 구름에 포인트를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4분의 1보다는 3분의 1이 적정하다 싶어서 3분의 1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생략할게요. 이거는 뭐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별 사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내가 렌즈를 35mm였나 50mm였나 확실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였어요.
이것도 하늘 부분을 최대한 적게 하면서, 또 다른 팁이 뭐냐면은 이제 하늘 부분을 할 때 언제 3분의 1 비율을 쓰고 언제 4분의 1 비율을 쓰냐면은 아까 첫 번째 얘기했듯이 가까이 있으면 4분의 1 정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찍고자 하는 그 배경이 가까이 있으면 4분의 1 정도 하고 좀 멀리 있으면 3분의 1 정도 하라. 그게 첫 번째 팁이고요. 두 번째 팁은 구름이 없을 때는 3분의 1, 3분의 1이, 아니 4분의 1로 하는 게 좋아요. 4분의 1. 왜냐하면은 구름이 없는 밋밋한 하늘은 자칫 잘못 표현하면 심심하다, 사진이 심심하다 이렇게 느끼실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을 최소한 하는 게 좋고요. 구름이 없다면. 하지만 구름이 있으면 언젠가는 햇빛이 비치면서 색깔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제 구름을 표현하기 위해서 4분의 1 정도 하는 게 좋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고요. 이 사진 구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4분의 1로 한 거고요. 그 다음 이 사진도 마찬가지. 구름이 있죠. 하지만 요 끝에는 구름이 없어요. 그래서 괜히 이 부분을 3분의 1로 한다시고 조금 더 이렇게 한다고 조금 더 이렇게 구름이래. 하늘을 조금 더 표현하면은 뭔가 언밸런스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3분의 1로 크롭한 거고요. 4분의 1, 4분의 1 정도 크롭한 거죠. 하늘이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뭐 이 정도, 뭐 대충 비율로 따집시다. 너무 따지지 말고. 이것은 4분의 1이 아니에요. 이것은 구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 높이 찍었던 게 이유가 뭐냐면은, 요 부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단풍들, 요 부분을 내가 표현하고 싶었어요. 이거를 내가 만약에 끊어서 했다고 칩시다. 이렇게 끊어서 했다고 칩시다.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이제 이렇게 되면 화면 비율이 한 3대4 정도 되네. 3대4. 3대4 정도가 뭐냐면은 이제 보통 세로 사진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비율이 4대5, 4대6, 뭐 5대7 이 정도예요. 근데 3대4로 하게 되면은 만약에 내가 이거를 판다고 칩시다. 다른 이렇게 local art show 같은 데서 판다고 칩시다. 판다고 치면은 이제 이거 할 때 framing을 구하기가 힘들 뿐더러 수제 fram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액자 가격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나는 이제 뭐 미래에 판매할 그 액자까지 생각을 해서 일부러 5대 7로 한 거예요. 3대 4로 하지 않고. 뭐 변명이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이제 뭐 판매까지 고려를 하신다면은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판매에 고려를 하지 않는다면 이것도 마찬가지 하늘에 구름이 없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끊어서 3대4로 해도 충분합니다. 다음 사진, 이거 설명을 했던 거고. 그리고 나무 사진들 찍을 때는 또 다른 팁이 이쪽에 이게 태양이 보이죠? 태양이 포함되면은 조금 더 멋진 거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태양이 있는 것과 없는 것에 이제 주는 그 포인트는 다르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 태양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f-stop을 보통 16 정도로 줄이시면은 충분히 잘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이것도 설명을 했던 거, 이거는 구름이 많죠? 구름이 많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비율이 조금 큽니다. 4대1 정도보다는 3대1에 가까워요. 근데 이 구름은 내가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들어 하진 않았어요. 구름이 너무 애매하게 이렇게 많이 있어가지고 뭐 어쨌든. 그 다음에 이 사진은 마찬가지로 이건 3대1 넘겠다. 이건 한 4대1 정도 되겠다. 이게 4대1이 됐던 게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 내가 찍었는지. 이유를 알겠다. 여기 밑에 있는 나무들 있잖아요. 여기. 이게 4대1로 하게 되면은 이게 이파리가 아니라 이제 다른 뭐라고 해야 되지? 이파리가 아니라 이제 가지, 잔가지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4대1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건 3대1로 크롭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 만약에 하늘에 구름이 여기 있었어. 그리고 중에 눈이 덮여 있어. 원래는 눈이 덮여 있습니다. 10월 초에 가면은. 근데 내가 작년에 너무 급해가지고 일찍 갔는데, 어쨌든 여기 구름이 좀 있다고 치면은 이 부분은 4대1보다는 지금 4대1인데 3대1 비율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훨씬 더 멋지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 구름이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끊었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 이건 아까 얘기했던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4대1로 했어요. 구름이 뭐 조금씩 있긴 하지만 이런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이런 잔가지들, 이파리 같은 것들, 이런 것까지 내가 표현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framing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내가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사진을 70mm로 요렇게 찍었었어요. 요렇게 찍었는데 뭔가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았어요. 이 사진은 내가 본능적으로 이렇게 느낀 걸 수 있어요. 내가 이때까지 설명했던 거라면은 이 사진은 뭐 70mm 정도로 이렇게 찍는 게 맞아요. 망원 렌즈 정도로. 근데 내가 이날은 뭔가 이상하게 망원 렌즈랑 망원 렌즈가 아닌 거랑 다 찍어봤어요. 둘 다. 근데 여기 이렇게 망원 렌즈 찍었으면은 여기가 끊기는, 이게 이어지지 않는 끊기는, 하여튼 뭐 이상한 표현을 난 말로 못 하겠는데, 하여튼 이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이 사진만 오늘 소개하는 거고요. 이 사진은 마찬가지로 하늘 부분이 구름을 치면은 3대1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구름을 없이 그냥 하늘만 하면 4대1 정도 될 거예요, 비율이. 이제 설명하기 조금 애매한데 이 사진은 뭐 어쨌든 이런 거고요. 비율, 이제 내가 설명한 거는 비율이랑 이제 구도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이제 이 사진은 마찬가지로 맨 앞에 foreground에 단풍이 있고, 그 다음에 산이 있고, 그 다음에 하늘이 있고, 3단 조화를 하는 거죠. 비율은 내가 설명했으니까 생략하겠고, 이 사진은 이제 파노라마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었어요. 파노라마를 표현하는데 여기 늪 같은 것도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조금 더 일반적인 파노라마보다는 비율을 조금 과감하게 했었죠. 이제 산 부분이 원래는 다른 사진에서는 산 부분이 센터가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은 산 부분이 이제 사이드 쪽으로 많이 밀려났기 때문에 뭐 그런 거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햇빛이 들어오는 메뉴에 돌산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단풍나무들이 있죠. 그리고 하늘이 있고, 이 사진도 마찬가지, 뭐 이것도 마찬가지, 뭐 다 비슷한 사진일 텐데. 그래서 사진을 이제 단풍 사진을 찍을 때 요령이 뭐냐면은, 지금 뭐 비디오를 보고 계신다면은 내 사진들, 여기 있는 오늘 소개해드린 사진들, 그것을 샘플로 삼아서 뭐 내 단풍 사진 찍으러 가요. 예를 들어 설악산 뭐 비룡능선, 공룡능선, 하여튼 설악산 비선대, 설악산 비선대를 가요. 그러면은 단풍들이 사방에 깔려 있고, 산 봉우리에 이제 돌 봉우리가 뭐 크게 여러 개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하늘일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구름이 많다 싶으면은 구름을 조금 표현하고, 구름에서 이제 내리는 햇빛을 표현하고 싶다 이러면은 3대1 비율로 해서 하늘 부분 1, 그 다음에 단풍 부분 1, 산 부분 1 이렇게 해서 지금 보고 계신 사진처럼, 여기서 지금 보고 계신 사진처럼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 설악산에도 이제 비룡폭포? 하여튼 무슨 폭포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유명하니까 이렇게 단풍들이 그 폭포 주변으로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폭포를 사이에 둔 단풍들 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되고요. 이렇게 내가 오늘 이 사진들을 왜 이 사진들만 이렇게 픽업을 했냐면은 이 사진들이 다 조금 비슷한 것 같아도 세팅들이 다 달라요. 이제 구도를 잡았던 이렇게 방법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풍 사진을 찍으러 가면은 이 사진 중에 꼭 한 사진 이상은 이 사진과 비슷한 구도를 가진 이렇게 환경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사진들만 오늘 이렇게 픽을 한 거고요. 그래서 내가 뭐 우왕좌왕 말을 하긴 했는데 뭐 잘 이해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일 첫 번째 얘기했던 게 뭐였지? 하여튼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사진 찍을 때 뭐 렌즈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처음에 얘기했던 게 카메라 수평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망원 렌즈랑 광각 렌즈, 과감하게 광각 렌즈로 가셔도 된다라는 걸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 그냥 망원 렌즈는 무겁잖아요 일단. 그리고 망원 렌즈를 찍으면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찍었다 칩시다. 이렇게 망원 렌즈를 찍었으면은 뭔가 애매해. 광각 렌즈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표현하면은 그게 더 멋지지 않을까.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뭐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 이제 그 다음에 광각 망원 렌즈 얘기하면서 이제 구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비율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오늘은 처음에 보정하는 거를 같이 할까 이렇게 얘기하다가 보정하는 것은 언제든지 할 수 있잖아. 하지만 가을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을이 곧 다가오는데 보정 사진 한다고 내가 이렇게 하다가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그 프라임 타임을 놓치면 어떻게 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구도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얘기를 했고요. 내가 구도 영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이때까지. 그래가지고 내가 준비를 조금 미흡하게 하긴 했지만 뭐 내가 얘기해준 비율이라든지 그 수평, 그 다음에 내 사진들을 참고로 삼아서 이제 비슷하게 흉내를 내려고 설악산 같은 데서 이렇게 찍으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분명히 도움이 될 테니까 한번 그렇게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아마 가을 사진 보정하는 걸로 돌아올게요. 대형 카메라 사진 보정하는 걸로 돌아올까? 왜냐하면 내 다음 시간 비디오가 아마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주가 될 수도 있는데 확실히 아직 계획을 짠 게 없어가지고 어쨌든 다음 시간에도 단풍 사진으로 돌아오는 건 확실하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